현재 직장을 다니시고 월 납입금을 변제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신다면 중고차 할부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현명한 중고차에서는 많은 분들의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개인 회생 중이시거나 신용 회복을 하셨어도 혹은 파산 면책을 하셨어도 소득 증빙만 가능하시다면 저희 현명한 중고차에서는 저신용 전문업체잖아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으로 이전비까지 모두 만들어서 우리 고객님 들어가는 초기 비용 전혀 없이 진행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시고 어렵게 마음을 먹으십니다. 기대출이 있더라도 내가 현재 직장 생활을 하시고 갚을 수 있는 능력만 되신다면 저희 현명한 중고차에서는 우리 고객님들과 1대1 컨설팅을 통해서 우리 고객님들이 월 납입할 수 있는 월 부담금까지 컨설팅을 도와드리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종으로 구매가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